남자 안에 숨어있는 행복.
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아. 행복은 직장 입구에서 4에서 6cm 정도 들어간 직장 전방 부근에 있는데 여자들은 절대 알 수 없는 오직 남자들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행복인 셈이지. 이 행복은 밤톨만한 크기지만 그 작은 크기와 다르게 아주 강렬한 경험을 선사해 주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까?
해석. 여기서 말하는 행복은 남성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것으로, 이 행복의 또 다른 이름은 전립선이라고 합니다. 이해하면 무서운 프로포즈.
사랑해, 나와 결혼해줘. 네가 어떤 대답을 하든 나는 남은 인생을 너와 함께 보낼 거야. 그러자 그녀는 눈물을 흘렸고 그 순간 나는 직감했다. 오늘 우린 반드시 함께하게 될 거라고.
해석. 남자의 왼손에는 다이아 반지, 오른손에는 수류탄이 들려 있습니다. 이 남자와 평생을 함께할지 생사를 함께할지는 모두 그녀의 선택에 달렸지만 그게 정말 그녀의 진심일까요?